안녕하세요. 고슴쌤이에요. 오늘은 5학년 1학기 수학 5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배워볼 겁니다. 그런데 그냥 분수가 아니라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해줄 거예요. 일단 분모가 다르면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네, 통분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약분과 통분의 개념을 기억을 되살리면서 공부를 해봅시다. 바로 가볼까요? 고고! 자, 먼저 분수의 덧셈부터 해볼 건데요. 간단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고스미는 어제 콜라 3분의 2리터를 마셨고 오늘은 6분의 1리터를 마셨다고 합니다. 그럼 고스미는 어제 오늘 콜라를 총 몇 리터를 마신 걸까요? 자, 이것을 선생님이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어제 마신 거 3분의 2, 오늘 마신 거 6분의 1. 그런데 더하려고 봤더니 얘는 3분의 2고 얘는 6분의 1인데 얘를 어떻게 더하면 좋을까? 그림으로 보면 얼추 알 것 같은데 얘를 분수로 어떻게 표현을 하지? 싶을 거예요. 지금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이 한 칸이 달라서 그래요. 얘는 한 칸이 3분의 1이죠. 얘는 한 칸이 6분의 1이죠. 이 한 칸이 다르기 때문에 더하기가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칸을 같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3분의 1을 2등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2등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칸이 원래는 3칸이었는데 6칸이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러면 이 6분의 1과 더하기가 쉬워지겠죠? 자, 2등분을 했더니 3분의 2는 6칸 중에 몇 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세보니까 6칸 중에 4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분의 2는 6분의 4와 같다. 자, 이거 저번 시간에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들 때도 했었습니다. 그림 그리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분모 분자에 이렇게 같은 수를 곱해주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더할 수가 있죠. 6분의 4 더하기 6분의 1을 하면 6분의 5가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분모가 다른 분수를 덧셈을 해줄 때는 먼저 분모를 같게 해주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통분이다. 자, 그러면 다른 문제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두 문제를 써놨는데요. 혹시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 건데요. 먼저 바다올림이 있는 분수의 덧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올림이 뭐지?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먼저 분모가 다른 분수를 더해주려고 할 때는 분모를 같게 해줘야 되겠죠. 통분해줘야 되는데 이 분모를 같게 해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는 것. 그러니까 4 곱하기 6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24를 공통분모로 하는 것과 두 번째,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는 것. 이렇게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봤는데 12가 나왔어요. 그래서 12를 공통분모로 하는 것. 둘 중에 어떤 걸 하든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24를 공통분모로 하면 내가 곱해줘야 하는 수가 더 커지는 거잖아요. 그럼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4분의 3에는 분모에 일단 3을 곱한 것이죠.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고 할 때는 분자에도 똑같은 수를 곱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12분의 9, 6이 분모가 12가 돼야 하니까 분모에 2를 곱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분자에도 똑같은 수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12분의 10입니다. 이 둘을 더하면 12분의 19가 될 것이고요. 이것을 대분수로 표현을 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1과 12분의 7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대분수의 덧셈을 해볼 건데요. 대분수의 덧셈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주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간단하게 그렸는데요. 자연수 1이랑 자연수 2를 먼저 더해줍니다. 그럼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3분의 1이랑 2분의 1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게 방법 첫 번째. 그리고 방법 두 번째는 아예 이 1과 3분의 1을 3분의 4, 2와 2분의 1을 2분의 5 해서 원래 똑같이 우리가 하던 것처럼 분수의 덧셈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연수부터 더하지 마시고 일단 통분부터 합시다. 3과 2의 공통분모는 6으로 하면 좋겠죠. 그러면 3분의 1이 6분의 2가 될 것이고 2분의 1은 6분의 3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1 더하기 2는 3, 그리고 6분의 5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 3과 6분의 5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1과 3분의 1을 가분수로 나타내면 3분의 4, 2와 2분의 1을 가분수로 나타내면 2분의 5. 자, 이것을 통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4는 6분의 8이 될 것이고 2분의 5는 6분의 15가 되겠죠. 더해주면 됩니다. 6분의 23. 자, 이렇게 가분수로 되어 있으면 답을 꼭 대분수로 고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3과 6분의 5가 나옵니다. 자, 이번엔 분수의 뺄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영상 잠시 멈춰놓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풀어봅시다. 고스미는 주스 2분의 1리터를, 고순이는 3분의 1리터를 마셨다고 합니다. 고스미는 고순이보다 주스를 몇 리터 더 마셨을까요? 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을 하면 답이 나오겠죠. 이번에도 이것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2분의 1과 3분의 1 나타내 줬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칸이 다르기 때문에, 즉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분모를 같게 만들어 줄 거예요. 분모를 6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자, 이건 2분의 1이니까 여기 3등분 해줄게요. 그리고 얘는 3분의 1이니까 2등분 해줄게요. 자, 이렇게 6칸, 6칸 똑같이 나눠줬기 때문에 이제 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2분의 1은 6분의 3과 같겠고요. 3분의 1은 6분의 2와 같겠네요. 그러면 6분의 3 빼기 6분의 2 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6분의 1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 분수의 덧셈과 똑같죠? 통분만 잘 해주면 됩니다. 다른 문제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분수의 뺄셈 문제 두 가지 적어 놓았는데요. 영상 잠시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분수의 뺄셈은 대분수의 덧셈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덧셈과 똑같아요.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을 할 때 자연수부터 먼저 빼지 마시고 일단 통분부터 하셔야 돼요. 지금 4와 3의 공통분모는 12로 하는 것이 좋겠죠. 그럼 4가 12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분모에 3을 곱해줘야 하고 똑같이 분자에도 3을 곱해줘야 하니까 2와 12분의 9가 되고요. 3이 12가 되려면 분모에 4를 곱해줘야 하니까 분자에도 이렇게 4를 곱해주면 1과 12분의 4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끼리끼리 나눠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끼리끼리 계산을 해주면 1과 12분의 5가 나옵니다. 방법 두 번째도 해볼게요. 자, 우선 모두 가분수로 고칩니다. 자, 이렇게 가분수로 고치고 똑같이 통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풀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똑같이 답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받아들임이 있는 대분수에 뺄셈 해볼 건데요. 어떤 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자, 방법 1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분부터 해주어야 되겠죠. 8과 6의 최소 공배수는 24. 자, 공통분모는 24고요. 8이 24가 되려면 분모에 3, 그럼 분자에도 3을 곱해줘야 하니까 4와 24분의 3이 되고요. 6이 24가 되려면 분모에 4를 곱해줘야 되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4를 곱해주면 2와 24분의 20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도록 해볼게요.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연수 빼는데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런데 분수를 보세요. 24분의 3 빼기 24분의 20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지금 수가 많이 부족해요. 그럼 어디서 가져와야 할까요? 이 4를 3으로 바꿔주고 그럼 이 1을 가져온 거잖아요. 그럼 1은 24분의 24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24를 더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받아내림이에요. 그래서 얘는 27이 되고 얘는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분수의 뺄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수 1 나오고요. 분수 24분의 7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방법 2번도 해볼게요. 일단 가분수로 고치면 됩니다. 8분의 33 빼기 6분의 17. 자, 똑같이 24로 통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빼주면 되겠죠? 여기까지만 답을 쓰시면 안 돼요. 항상 가분수가 되어 있으면 답은 대분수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1과 24분의 7 똑같이 나오죠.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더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푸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퀴즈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을 아는 학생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당신이 멋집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